안녕하세요. 동아일보 이진한의학전문기자입니다. 오늘은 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우리 몸의 기둥인 등뼈와 이어지는 우리의 목, 정말 중요하죠. 오늘은 생활 속에서 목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 목에 무리를 주지 않는 나쁜 습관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무엇보다 정말 정말 쉽게, 정말 게으르다 할 정도로 간단하게 생활 속에서 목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바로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척추외과 척추 전문의 청담 우리들병원의 배준석 원장님을 모시고 함께 스트레칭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병원의 배준석 원장님은요, 척추질환 가운데 상대적으로 고난도 질환에 해당하는 목디스크 질환 치료 분야의 명의이십니다. 특히 전신 마취를 안 하고요, 절개도 하지 않는 내시경 레이저 디스크 시술 분야에서는 권위자이시죠. 무엇보다 이런 임상 경험을 통해서 국제학술 저널에 20여 편의 논문을 발표하기도 하셨고요. 또 40여 회의 국제학회 초청 강연을 가졌습니다. 무엇보다 최근에는요, 미국, 유럽 유수대학병원으로부터 초청을 받아서 내시경 척추 수술을 교육하는 등 전 세계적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길게 설명했냐고요? 정말 대가기 때문에 쉽게 오실 수 있는 분이 아닌데도 직접 여러분들을 위해서 찾아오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원장님, 사람들이요, 피곤하거나 흔히 뒷목 잡고 뭐 이러잖아요. 또 하루 종일 앉아서 막 일하다 보면 목에 무리가 많이 가는데요.
네.
자, 목 근육 왜 중요한가요?
목뼈는 허리나 등뼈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작습니다. 뼈가 작기 때문에 디스크도 작고요.
네네.
그래서 뼈가 체중을 지탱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뼈를 지지해주는 근육의 역할이 아주 크게 됩니다. 특별히 목뼈 같은 경우는 앞뒤, 좌우 또 돌리는 것 많이 움직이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목 근육이 더욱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네. 원장님, 저 목이 보면 우리 머리를 볼링공을 많이 설명하는데 이게 무게가 상당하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예.
한 어느 정도 되는데요?
기자님 같이 이제 머리가 작은 분들은 한 1kg 정도, 저같이 머리가 큰 사람들은 한 1.5kg 정도, 그 정도 차이가 있는데, 어쨌거나 한 1kg 내외 정도의 이 볼링공을 이 가느다란 목이 지탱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뼈뿐만 아니라 근육의 역할이 아주 중요합니다.
네. 네네. 와우. 네. 네네. 아, 목 근육이 정말 중요하겠군요.
예,
이걸 받쳐주기 위해서는 뼈뿐만 아니라 근육을 그냥 꽉꽉 우리가 스트레칭 꽉꽉 안 해주면 다칠 수가 있겠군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자, 그런데요, 50대가 넘어가면서 목디스크 환자가 많아진다고 합니다.
예.
그럼 왜 그런 건가요?
맞는 말씀인데요.
네네.
통상적으로 이제 그렇게 알려졌습니다. 전통적으로.
아,
근데 최근 추세는 그 빈도가 20대에서 40대로 좀 더 옮겨가고 있습니다.
네네.
다시 말하자면 이 목디스크 연골의 퇴행이 더 빨라진다는 얘기인데 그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아, 네. 네네.
요즘 잘 아시는 것처럼 스마트폰, 컴퓨터, 고개를 숙여서 많이 쓰기 때문에 이렇게 나쁜 자세로 일을 많이 하는 것이 목디스크가 생기는 큰 원인이 됩니다.
스마트폰, 컴퓨터. 그쵸. 네. 아, 저 같은 직업이 딱이네요. 목디스크 걸리기 정말 쉬운. 안 그래도 저한테 최근에 막 민원이 막 쇄도하는데 목디스크 환자들 진짜 많습니다.
네.
자, 여러분, 목디스크 정말 무섭지 않습니까? 혹시 병원에 가기 전에 생활 속에서 목디스크를 감지할 수 있는 그런 증상 있겠죠? 물론?
예, 맞습니다.
아,
가장 흔한 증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어깨나 팔, 손끝까지 저린 증상.
네.
예, 가장 흔하죠.
아, 예, 네네.
조금 더 심해지면 이 증상이 저린 것을 넘어서서 칼로 베는 듯한 아주 그런 통증이 생겨나게 되고요.
세상에, 네.
그리고 우리가 날개뼈라고 하죠. 예, 날개뼈 사이 쪽에 이제 통증이 좀 생긴다.
네네네. 어,
그러면 이제 목디스크 확률이 훨씬 더 이제 높아지게 됩니다.
어,
그런 경우는 이제 디스크 중에서 디스크가 그 신경 가지를 눌렀을 때 나타나는 증상이 되는데 가장 흔한 증상이고, 신경의 큰 줄기를 이제 가운데 누르게 되면은 팔은 아프지 않지만 목이 많이 아프거나 이게 만성화됐을 때는 머리까지 통증이 올라갑니다.
네네. 네네. 아,
그래서 만성 두통이 있는 분들 목 디스크를 꼭 의심해 봐야 됩니다.
네네. 아, 그러면 그 목만 아픈 게 아니라 이렇게 저리 쭉 저리는 증세라든지 요 주변이 아파도 목 디스크가 한 번 아닌지 좀 의심을 해봐야 되겠네요.
예.
평소에 또 나쁜 습관, 예를 들어서 막 컴퓨터 막 스마트폰 막 이렇게 보는 사람들 경우에 갑작스러운 이 통증이나 저린 증상이 뻗치는 증상 생기면 의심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네. 예. 맞습니다.
자, 그래서 사소한 증상이라도 가볍게 여기면 안 되겠는데요. 자, 그렇다면요, 목에 무리가 가는 생활 속의 나쁜 습관, 이걸 또 찾아봐야 되겠는데요.
네.
말씀해 주시죠.
가장 나쁜 증상이 습관이 방금 이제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고개를 숙인 상태에서 오랫동안 지속되는 증상이 이제 나쁜 자세입니다. 예.
네네.
사실 이제 그 허리나 등처럼 뭐 잘못 서서 무리를 해서 이제 나빠진다기보다는 이런 잘못된 자세가 지속적으로 오래됐을 때 디스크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거북목이나 일자목이 이제 생기는 것이고, 그것이 이제 더 진행되게 되면 목 디스크로 진행이 되는 것이죠.
네. 네네.
그래서 의식적으로 스트레칭하는 것은 특히 다른 부분보다 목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같이 책을 많이 보는 사람은 스마트폰이 아닌가요? 책 많이 보는 이 사람 이런 습관도 좀 조심해야 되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평상시에 고개를 숙여서 책을 보는 것이 아니고 오랫동안 책을 봐야 될 때는 독서대를 쓰시거나 컴퓨터를 보실 때도 컴퓨터 모니터가 눈높이로 올라가서 고개를 숙이지 않고 작업을 하실 수 있도록 생활 습관이나 환경을 좀 조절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아, 네네. 네네. 스마트폰을 이렇게 올리면 팔이 아파요. 다 좋은데 참 그게 해결이 안 되네요. 그렇죠?
네.
<laughs> 잘 알겠습니다. 오늘 원장님의 포인트 바로 게으른 스트레칭이죠.
네.
저희들이 게으른 스트레칭, 바로 부지런한 대가의 게으른 스트레칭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자 합니다. 왜냐? 여러분들 크게 노력 없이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스트레칭을 준비를 하셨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여러분께 이런 스트레칭을 직접 보여줄 분, 또 특별 게스트도 소개해 드리겠는데요. 바로 서울 마포구 상암동에서 발레드 파리라는 발레 학원을 운영하는 바로 양지호 원장님인데요. 바로 30년 경력의 클래식 발레 전문 지도자이십니다. 주로 성인을 대상으로 전통 발레를 가르치고 있는데요. 자, 무용교육 전문 지도자. 이게 나오죠? 발레 스트레칭 디렉팅, 표현 예술 심리치료사, 자막이 다 뜨고 있습니다. 등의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있으면서 현재는 대기업 그룹의 클래스 출강을 하는 등 활발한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기본 동작을 중심으로 또 잠을 자기 위해 누워 있거나 일하기 위해서 앉아 있거나 걷기 위해서 일어서 있거나 할 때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부지런한 대가의 게으른 스트레칭법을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죠.